이제 출근 브이로그를 찍어보겠습니다. 복지관으로 출발! 안녕하세요. 상쾌한 아침입니다. 부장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좋은 아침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과장님.
안녕하세요.
좋은 아침입니다.
네, 좋은 아침입니다.
오늘도 화이팅 하세요.
화이팅하세요.
찾아가는 유동취업 상담 지금 시작합니다. 출발! 용산 고령자 취업 말씀센터 박혜민 사회복지사 화이팅!
화이팅! 대한민국 경비협회 서울지방협회
화이팅!
명함번호랑 전화 하나 더
예, 선생님, 저 여기 용산노인종합복지관 박혜민 사회복지사인데요. 네, 그 전에 경비직 그때 여쭤보셨던 그 직종이 나와가지고 연락드렸어요. 제가 문자로 채용 공고 정보랑 그 알림 문자 보내놓을 테니까 확인 한번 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왜 이렇게 빨리 끝나?
자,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와, 퇴근이다.
자, 퇴근해보겠습니다.
즐거운 퇴근 시간.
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내일 봐요.